네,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한 2주? 3주 만에 이제 카메라를 이제 켰는데, 왜 켜게 됐냐면은 이제 여기 카타닝 양공장에서 세컨 비자를 이제 충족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3개월이 지났고, 그래서 지금 퍼스로 이제 출발을 하고 있는 찰나고요. 집도 미리 한 2주 전에 구해놨습니다. 다행히 잘 봐주셔갖고 이제 trial도 됐고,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배를 만드는 곳이랑 지금 FIFO가 지금 information은 넣어놨어요. 이제 정보는 넣어놨는데 아마 FIFO 스윙 날짜가 이제 한 달 정도 후여 갖고 지금 이제 계획을 지금 어떻게 짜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는 있는데, 일단 퍼스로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와, 안녕하세요. 어제 이제 집을 도착을 했고 쉐어하우스에 이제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제 방이고 이제 앞으로 살게 될 쉐어하우스인데 사람들도 다 좋고, 한 분은 또 이제 FIFO를 하시고 한 분은 또 이제 타일로 이제 영주권이 있으십니다. 그래갖고 뭐 많은 대화를 했었을 때 너무 좋았고 일단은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뭐가 이제 술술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아갖고 앞으로의 쓰나미가 좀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조금은 무섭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로 쉬지 않고 EWP라고 이제 11 over라고 이제 11m 위에서 이제 고소 작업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게 이제 굴절 렌탈 같은 식인데 이제 그거를 이제 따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 License for Work를 도착을 했습니다. 뭐 1일차는 필기랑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하고, 2일차에서 필기 이제 족보 없이 시험을 보고 실기 시험까지 친다고 합니다. 참 쉬고 싶다 쉬고 싶다 맨날 얘기를 하지만은 머리로는 쉬고 싶다고 하는데 발은 계속 움직입니다. 예, 하루도 쉬지도 않고 계속 하는 게 뭔가 힘들다 하면서도 그냥 뭔가 자동적으로 사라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라포웍에 도착을 했고 갔다 와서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EWP 한 번을 떨어져 갖고 재시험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 공부를 좀 많이 하기는 했는데 일단은 모국어가 아닌지라 어렵습니다. 어렵기도 하고 제발 이번에는 붙기를 바라는 마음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시험비는 80불 정도 합니다. 뭐 또 이제 자격증 신청하는데도 또 90불이 든다고는 하는데 돈 천지입니다. 돈 천지.
와, 드디어 땄습니다. 필기도 겨우 붙었고 실기도 이제 합격을 해서 이제 서류를 받았어요. 이렇게 이제 이 green payslip 같은 이 green 서류가 이제 하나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메일로 하나가 이제 또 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 해갖고 같이 이제 WorkSafe라는 곳을 가갖고 이제 등록을 하면은 됩니다. 그 대신 이제 60일 안에 등록을 해야 하고, 일단 가서 발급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EWP 11을 이제 이틀 동안 해갖고 이제 다 받고, 오늘은 또 이제 fire fighting을 따로 이제 갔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문제집도 받기는 했는데 이제 이 가이드북 보고 open book입니다. Fire fighting은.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자격증 준비는 이제 거의 끝났고, 이제 조금 준비를 해보면서 이제 이력서를 이제 쭉쭉쭉 이제 mining으로 이제 넣으면은 될 것 같고, 정 안 되면은 일단 워크숍을 직컨을 이제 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집에 와서 컴퓨터를 켰는데 이제 여기 WorkSafe 사이트를 들어가서 이제 신청을 합니다. 아까 직접 갔는데 제가 사진이 없어갖고 일단은 인터넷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 거를 신청을 하면 되는 것 같고, License with one, 그리고 여기에 저는 EWP만 땄기 때문에 여기 WP라고 있습니다. Elevating Working Platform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결제하고 하면은 끝인 것 같습니다. 제가 green paper는 사진으로 찍어갖고 카톡으로 이제 했더니 JPEG여갖고 PDF 파일로 이제 바꿔갖고 다시 올렸습니다. 다 no 하면은 되고, 이거는 아마 여권 사진을 올리라는 것 같은데 이게 100점의 점수가 필요한데 일단 저는 TFN이랑 카드는 제공이 안 된다 그래서 TFN, 운전면허증, 여권, bank statement 뭐 이렇게 일단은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뭐 빠꾸 먹으면은 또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결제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과연 온라인으로 편하게 이게 될 것인지 의문이기는 합니다만은 기다려 봅시다.
여튼 지금까지 일단 이렇게 쉬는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해왔고 EWP 시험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같이 영어 못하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뭐 하루 이틀 공부해서 될 것도 아니고 제 생각인데 한 IELTS 5에서 6 정도는 있어야지 한 하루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고, 저는 진짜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 봤습니다. 계속 한 2시간, 3시간 또 잠깐 쉬었다가 또 2시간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또 외우고 계속 했는데 다행히 이제 제 시험을 보시게 되면은 전에 이제 맞췄던 거는 다시 시험을 안 봅니다. 그게 일단은 베스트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첫날에 봤었을 때는 64문제 중에서 38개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문제가 26문제였는데 맞나요? 네, 26문제였는데 그래서 이제 뭐 3개는 이제 틀렸고, 이제 뭐 얘기를 해주시는 대로 이제 써서 아 이거 알고 있다 기다려봐라 해갖고 이제 오타 수정을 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갖고 겨우겨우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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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붙었고, 진짜 공부해서 가야 됩니다. 와, 진짜 쉽지 않고 첫 high risk 자격증이어서 그럴 수도는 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또 느꼈습니다. 제 머리가 좋지는 않다는 거를.